안녕하십니까? 쇼츠뉴스 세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2025년 8월 9일 경기도 의정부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노동자 추락 사망사고를 계기로 앞으로 모든 산업재해 사망사고는 최대한 빠른 속도로 대통령에게 직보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또한 노동부에는 산재사고 방지를 위한 사전사후 조치 내용과 현재까지의 조치 상황을 매주 화요일 국무회의에 보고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이는 기존의 국정상황실을 통한 보고 체계는 유지하되 대통령에게 더 신속하게 사고를 보고하는 체계를 갖추기 위한 조치로 산재 사망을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를 통해 세계 10위 경제 강국으로서 노동자의 안전을 증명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언론 보도를 통해 사고를 인지하는 경우가 많아 보고 체계 자체를 상시화하고 체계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쇼츠뉴스 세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